전국민 부자 만들기 프로젝트 반갑습니다. 신상호입니다. 오늘은 덕산네오룩스에 대한 탐방 속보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덕산네오룩스는 내년 OLED 성장과 실적 상승의 모멘텀을 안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시 뒤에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고요. 자, 먼저 삼, 덕산네오룩스는 아마 OLED 전문 기업으로, 재료 전문 기업이죠. 그래서 덕산하이메탈로부터 분리하여 이천십오 년 이월 성공적으로 신규 상장하여 새로운 도약을 위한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래서 아마, 어, 올해, 어, 덕산네오룩스의 매출은 지금 삼 분기, 사 분기보다 내년 삼 분기, 사 분기 때 실적이 더욱더 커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이유는 이제 지금부터 나오는 이야기들 한번 들어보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첫째, OLED 아이패널 패드 이쪽으로 보시면 돼요. 현재 애플이 아이폰에 이어서 아이패드의 OLED 탑재를 계획 중에 있고, 이천이십사 년도 이 십이 인치, 십 인치 이 두 가지 프로 모델의 OLED 탑재가 유력한 상황으로 이천이십사 년 이 IT 기기의 수요 밑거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요. 첫 또 이 OLED 출시임을 감안하면 상당 값의 근접한 판매량을 기록할 전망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아이패드용 패널 대응을 위한 세 가지에서 네 가지 정도 지금 소재를 고객사에서 테스트 진행 중에 있는 것으로 추정되며, 빠르면 내년 하반기 중 가시적으로 성과가 확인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자, OLED 노트 피씨 쪽입니다. 삼성전자가 지난해부터 OLED 모델을 활용한 적극적인 판매 국가 확대로 인해서 노트 피씨 판매 전략을 변경한 바 있는데, 이에 따라서 삼성 디스플레이가 노트 피씨용 이 OLED 패널 출하량도 꾸준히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에 구십육, 이천이십일 년에 오백, 이천이십이 년에는 칠백, 이천이십삼 년에는 천 만대 이상 이렇게 팔릴 것으로 보여져서 노트 피씨용 패널 재료 구조에서 총 네 가지 소재 이런 것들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고객사 출하량 증가에 따른 꾸준한 매출 수혜가 예상됩니다. 그 다음에 소재가 조금 올라가고 있는데, 요즘 IT 전방 수요가 둔화되고 있는 이런 와중에서도 지금 OLED 침투 확대의 기조가 있죠. 그래서 요즘 뭐 스마트폰의 아이폰이라든지 갤럭시, 폴드, 플립 이런 쪽으로 OLED 패널 생산을 채택하는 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소재 부품들도 좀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주가는 중국 매출 감소 및 모바일 수요 둔화로 인한 두 차례 실적 가이던스 하향에 따라서 하향 안정화되는 역사적 저점 수준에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 만큼 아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주키, 주식 지킴이 신상호 전문가입니다.